자, 그럼 우리 어, 등장인물, 등장인물로 우리 가볼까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음, 봐야죠. 네.
음,
저희 등장인물 얘기하면 굉장히 재밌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우리 둘이만. <laughs> 계속.
등장인물이 재밌어요.
네.
우리.
왜냐하면 이 등장인물을 파헤치면서 그 인물의 이미지가 형성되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주인공 마르코 스탠리 포그.
음.
어떤 사람이죠? 나이가 몇 살 정도 돼요?
어, 이분이 지금 열여덟 살부터 나와요.
음. 네.
콜롬비아 대학생이고요.
음.
근데 스토리를 보면 어머니를 열한 살에 여의었습니다.
음.
근데 어머니가 소위 말하면은 미혼모인지 아니면은 아빠가 죽었다고만 알고, 그러니까 약간 촌스러운 말로 하면 사생아 뭐 이런 느낌.
음. 그렇지. 아, 사생활하고 나와요, 여기 지금.
그쵸. 근데 요즘은 잘 쓰지 않는 말이죠.
음. 어, 맞아, 맞아요.
음, 음, 사어죠.
그러니까 이제, 예, 그거를 처음에는 엄마는 얘기 안 해줬는데, 나중에 이제 빅터 삼촌 밑에서 하면서 빅터 삼촌의 여자친구가, 어, 직접적으로 직격탄 확 날라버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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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쵸. 직접적으로. 어, 그렇습니다.
그냥. 네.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럴 때 그냥 들은 기억으로 살아갑니다.
음, 음. 그쵸. 네. 근데 엄마가 무슨 교통사고로 돌아가셔가지고 버스 회사에서 돈을 많이 줬어요, 보상금을.
음. 음. 음.
그래서 얘한테 유산이 있고 빅터 삼촌 밑에서 컸는데 그 빅터, 삼, 빅터 삼촌이 또 한 캐릭터 하시죠.
<laughs>
빅터 삼촌이 주인공으로 만들었어도 뭔가 재밌을 것 같은.
어. 어, 한 챕터 정도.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드라마로 쓰면은 한 삼 회?
그쵸. 어. 음. 네.
예, 요 정도는 빅터 삼촌 책임질 수 있어요.
네네.
어.
그렇습니다. 빅터 삼촌은 클라리넷 연주자예요.
음. 좀 멋있어, 예술가라.
어, 근데 기질이 난해.
어. 어.
사회, 사회성이 없어요.
사회성이 없는 페이지가 있더라고요.
네.
그분이 어떻게 사회성이 없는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요, 이런 거예요. 길을 가라, 걸어가다가 예를 들면 내가 이제 그 학교를 걸어가고 있어.
음. 네,
학교를 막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누굴 만나.
네.
그럼 그 사람을 얘기하다가 학교 가는 건 잊어버리고 그 사람 같이 가는 거죠.
음, 음, 음. 네.
어, 가다가 아, 생각나서 다시 학교로 가.
그쵸. 음, 그래요.
이렇게 약간 난해한. <laughs>
그리고 약간 기질이, 어, 이 자기네 집 기질이 그렇대. 포근의 집 기질이 뭔가 열심히 하다가 이렇게 뭔가 집착하고 해야지 열심히 하는데 그 딱 놓는 거야, 욕망을.
음. 음.
그래가지고 성공하지 못하는 집안이라고 딱 얘기를 하죠.
음.
근데 엄청난 독서 강의라 정말 몇 박스? 한 백 박스? 그쵸.
천사백구십이 권. 제가 딱 표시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이 숫자가 특이해서.
역시 <laughs> 숫자라, 난 숫자, 뭐?
<laughs> 천사백구십이 권.
몇 백? 네, 천사백구십이 번.
왠지, 아니, 이걸 딱 보는데,
일사구삼?
구십이.
일사구이?
어. 왜냐, 왜, 제, <laughs> 왜냐하면 내가 이거, 아니, 이거 하다가, 잠깐만, 일사구이 년?
일사구이 년이 되게 중요한 해인데, 어, 어, 네.
연도에 뭐가 일어났을 것 같아.
그쵸.
요때가 천삼백구십이 년이 뭔지 아세요?
몰라요.
어, 조선이 건국된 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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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게 딱 백 년이야.
네네.
천오백구십이 년은 무슨 일인지 아세요?
몰라.
임진왜란이 일어난 해예요.
아, 네, 역시 숫자에 강하구나.
<laughs> 아니, 제 역사를 좋아해가지고.
네네.
그래서 이걸 딱 보는 순간, 어, 잠깐만, 천사백구십이 년 뭐가 일어났지?
응,
천삼백구십이 년하고 천오백구십이 년에는 뭐가 일어났는데 안 일어났으니까 이걸 기억해야겠구나.
응.
딱 적어놨어요.
아니, 일사구이 년이 콜럼버스 아니에요?
어, 그래요? 저 미국 쪽, 미국 쪽 역사를 또 희미해가지고.
콜럼버스가, 어, 콜럼버스, 유럽에서 콜럼버스가 저기, 그거, 그거, 그 뭐지?
음. 미국으로 왔어요?
어, 아, 미국이 아니라 신대륙 발, 발견한 애 아니에요?
어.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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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미국을 건너가서 미국을 발견했는데 그게 인도인 줄 알았던 그 해인가요?
네, 어, 네네.
아, 잘 찾아봐야 돼.
천일사구이 요쯤이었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찾아봐야 되겠네요. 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따가 음악 나올 때.
네. 네.
네. 아무튼 대단하죠.
아니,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천사백구십이 권의 책을 이 빅터, 이거 마, 마르코 스탠리 포그에게 물려주셨어요.
어, 네네. 아, 네.
물려주셨어요. 음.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그 책 박스를
어, 잠깐만. 여기 써있네요. 천사백구십이 권이더구나. 내 생각으론 그게 행운의 숫자 같다. 그 숫자는 콜럼버스가 미대륙을 발견한 기억을 <laughs> 떠올려주는데.
아, 여기서 읽은 거군요. <laughs> 제가 뭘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나 정말.
왜냐면 일사구이 년에 생각났어, 생각났어.
<laughs>
스페인이 레콘키스타로 어, 이사벨 여왕이 스페인을 음, 아랍 애들을 몰아냈고 그때 돈으로 이제 콜럼버스한테 돈을 줘가지고 세비야에서 배가 떠나냅니다. 이제 기억났네요.
이거, 이걸 읽고 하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원래 알았어.
<laughs>
원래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읽고 하는 것 같아.
원래.
읽고 하는 것 같아.
아니, 아니야. 그 이사벨 여행도 내가 같이 했잖아.
응. <laughs>
같이 설명했잖아. 그러니까. 어, 그랬군요.
네.
음.
그, 그리고 <laughs> 네가 가려는 대학이 콜럼버스의 이름을 땄으니 말이다.
<laughs> 그치. 아, 맞아, 맞아. 그래요, 그래요. 뭔가 자기자기.
꾸미는 이걸 보고 안 걸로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원래 알았어요.
<laughs>
우리 맨날 시험에 나왔다고.
어, 너무 명확하게 써있네, 근데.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그, 그래서 빅터 삼촌의 그 책을 가지고 박스를 만들어가지고 거기가 침대가 되고 막 의자가 되고 그래서 모든 이제 가구가 다 책 박스였어요.
<laughs>
근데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런 거죠.
어쨌든 스토리만, 스토리는 얘기 안 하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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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런 분이십니다.
음. 그 다음에 캐릭터는 음, 음, 네, 음, 음.
키티 우. 키티 우. 이름 이뻐요. 키티 우. 저 우자 좋아하거든요. 왠지 사람처럼 생겨가지고.
우시인가 봐요, 우시.
어, 그니까 중국 성, 성이고 대만.
그 중국성이니까. 응. 아, 대만, 대만.
응, 응, 대만의 그 유명한 장구집
음. 장개석을 도와준.
두 번째 부인의 딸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딸이에요. 그래서 돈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돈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집안이 항상 난리가 나니까 난리가 나가지고 돈을 많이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많이 못 갖고 음, 그런 음, 음.
어허, 어허, 어. 그 약간 세컨드니까 좀 뭐 이렇게 집안에서 좀 시끄러웠어요.
집안이 시끄러웠어요. 예, 예.
음, 그 아빠가 호색한이라 아직도 계속 여자를 찾아다니고 있었어요.
어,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데.
어. 그러니까 약간 이 소설에 나온 사람은 아빠가 다 애를 버려.
응. <laughs> 어, 음, 음,
부성의 그 부재에 대해서 쓴 주제이기 때문에 키티우도 부성을 몰라.
음,
그렇죠? 아빠의 사랑을 못 받았어.
그렇죠.
그렇죠? 음.
아빠가 부인 다섯인데 사랑을 어떻게 받겠어요.
아, 받으려면 할 수 있지.
음,
못할 게 뭐야?
음. 아, 여자를 사랑하는 게, 아, 애를 안 사랑하고 여자를 사랑하니까, 아버지가.
어, 그렇죠. 애들, 애들을 사랑하니까.
예.
음, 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착한 친구, 짐머가 나옵니다.
음. 왜 좋아해요, 지금?
아, 좋아요. 이 사람. 이 사람 좋아요.
<laughs> 어, 어,
저는. 이렇게, 이렇게 퍼주는, 주인공한테 퍼주는.
어, 주인공한테 퍼주는 사람을 좋아하세요?
그리고 약간 시인 같아요.
아, 시인, 시를 쓴다 그랬어요.
음, 음, 음.
근데, 음,
왜냐면 그 구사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콜롬비아 대학교 비교문학과.
그렇죠. 이게 뭐,
그래가지고 이 구사하는 그 어휘 자체가 어, 약간 좋습니다. 그리고 키티 우에 대한 어, 바라보는, 너 지금 키티 우가 어, 너를 기다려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조언을 해주잖아요.
어, 그 말에 확, 음, 그런 친구 있어야죠.
그런 친, 그런 친구가 있어야 돼. 예.
그래, 확 깨달음이 오지.
아, 어. 그래서 정말 착한 친구입니다.
음.
음.
근데 저는 이 착한 친구라고 생각은 했지만, 어, 착해, 착해. 나중에 이렇게 힘들 때 얘를 재워주고 어쨌든 케어를 해줬으니까 마음에 들어 하다가 나중에 이제 한 십삼 년이 흐른 다음에 우연히 기차를 봤잖아요. 근데 배가 나오고 그 머리숱이 드물어지고 이런 묘사가 되는데 확 실망해서 별로 안 좋아졌어요.
아니 뭐 그렇게 사는 거야.
음.
열심히 살다 보면 그러면 아, 네.
어, 제 취향이니까. 음, 음.
음, 알겠어요.
<laughs> 제 취향은 그렇습니다.
아니 이렇게 외모로만 사람을 평가하고 그래요?
<laughs> 아니, 보기가 다 좋았는데 나중에 한번 만났는데 외모만 평가해가지고 딱 사라지더라고요. 대화한 내용이 안 나오고.
음, 아니 원래 키가 작고 좀 외모는 별로여서 항상 짝사랑하고 여자가 버림받잖아요, 여자한테도.
음, 음. 그래도 나중에까지 좀 좋은 모습을 보였으면 더 좋았을 걸.
음. 아유 진짜.
<laughs> 더 좋았을 걸.
진짜 발가락 진짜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소설 속의 캐릭터라니까.
<laughs> 아, 너무 몰입해가지고. 어, 너무 몰입해가지고.
몰입했나 보다. 몰입했나 보다.
네, 진모 좋을 수 있었는데.
음, 음. 네.
자, 그다음 마지막 토머스 에핑.
음. 괴팍한 화가입니다. 나이 한 백 살? 그쵸?
백 살 돼 보이는데 사실은 팔십 살.
음, 팔십 살.
음, 여기 나옵니다.
네.
그, 아, 숫자가 되게 강한가 봐, 진짜.
어, 진짜 엄청 강하다.
<laughs> 얘기를 안, 어, 아니, 그게 왜 이렇게 생각이 날까요? 이, 어, 딱 봤는데 외모가 너무 왜소하고 앉아있고 휠체어에 다리도 못 쓰고 그래서 팔십 살 정도인데 백 살로 보인다고 그랬거든요.
몰라요. 네. 네. 네.
어, 다 생각이 나지, 이렇게.
어, 음, 그렇군요.
날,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그리고 약간 눈이 멀었어요. 그리고 휠체어를 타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어, 토마스 에핑네 집에 기거하면서 그의 수족이 됩니다. 영화죠. 한편의 영화예요.
네.
어, 여기서도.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에핑의 스토리가 또 쫙 풀리면서 액자, 액자 소설 같은 또 이야기가 또 풀- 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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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책이 이렇게 두꺼워진 거예요.
그 두꺼워졌어요.
에핑 이야기 때문에.
아.
그쵸? 어.
그래서 저는 이거 보면서 그 생각도 났어요. 왜 휠체어에 탄 백만장자와 그, 그, 어, 언터처블 일 퍼센트, 응, 그 우정.
그 영화, 어, 언터처블 일 퍼센트의 우정. 어, 저도요.
맞아, 맞아. 그 생각 났어요.
어, 어, 저도요.
어. 딱 그 페이지.
어,
그래서 내가 그게 지금은 더 나중이잖아요. 이천, 이천, 어, 따라한 거지.
이거 보고 따라한 거지. 그치, 따라한 거지.
따라한 거지, 완전.
응.
왜냐하면 이천십 년 이후잖아요. 얼마 안 됐잖아요.
그쵸. 이거는 천구백, 음, 그쵸.
만들어진 지. 그러니까 이거 완전 따라한 거지. 내용이 그 할아버지가 굉장히 괴팍한 거고, 얘는 어쨌든 여기서 약자잖아요, 약자.
응, 응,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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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요.
근데 거기서는 이제 흑인이고, 흑인 약자로 나오는 거니까 돈 없고 비슷해.
네. 천구백팔십구 년작이니까 이게 훨씬 앞서죠.
음. 그러니까.
음, 뭔가 영감을 주는 소설이라는 것 같습니다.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두껍지만 챕터 챕터별로 이렇게 다른 소설의 시작을 줄 수 있는 요, 요런, 음, 아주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요.
음, 음, 음. 그래요. 오늘 저희가 일에서 사 챕터 정도까지 한번 훑어볼 목적인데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노래 한 곡을 청해 듣겠는데 저희 피디님이 스페인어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계세요.
그 노래를 듣겠습니다. 어, 조시 그로반의 알레하테입니다.